와, 기름때 봐라. 크, 이렇게 깨끗해진다고? 기름때를 쓱 밀어주면 깨끗해졌죠? 집안일 중에 닦기 힘든 일로 손꼽히는 주방 후드 청소. 필터에 뜨거운 물을 부어보고 땀 삐질삐질 흘리며 닦아봐도 기름때가 잘 안 벗겨지죠? 그렇다고 이대로 두면 요리할 때 기름때가 떨어져 요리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와, 상상만 해도 눈살이 찌푸려지지 않나요? 그래서 기름때로 더러웠던 주방 후드 필터도 삼 분이면 손쉽게 새 것처럼 만드는 방법과 함께 주방 후드까지 간단하게 청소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고무장갑과 마스크를 준비한 다음 집안 환기를 시켜주고 식기류도 치워줍니다. 후드 필터가 들어갈 수 있는 크기의 비닐봉투를 준비하고 후드 필터를 안에 넣어줍니다. 싱크대 위에서 해도 되지만 그러면 과탄산소다도 많이 필요하고 청소 후에 기름때가 싱크대 겉면에 붙어 싱크대도 청소해줘야 하니 비닐봉투를 활용하는 게 더 편리합니다. 이제 필터 위에 과탄산소다를 뿌려주세요. 과탄산소다는 종이컵 한 컵 분량을 뿌려주면 되고 전체적으로 골고루 뿌려주면 됩니다. 과탄산소다에는 계면활성제가 없어서 주방세제도 두세 번 뿌려주면 좋습니다. 이제 봉투 안에 물을 부어주면 되는데 찬물이 아닌 육십 도에서 칠십 도의 따뜻한 물을 넣어주어야 합니다. 과탄산소다는 따뜻한 물에 반응해서 따뜻한 물을 넣지만 그렇다고 팔팔 끓는 물을 넣으면 수증기에 알칼리성 이온이 같이 증발하여 호흡기로 흡입할 수 있으니 팔팔 끓는 물보단 육십에서 칠십 도의 따뜻한 물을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쉽게 생각해서 주방 수전에 따뜻한 물을 이용하면 됩니다. 과탄산소다의 화학 반응으로 거품이 생기는데 과탄산소다가 잘 녹게 물을 휘저어주면 거품이 더 잘 올라옵니다. 이제 기름때가 잘 벗겨지게 필터를 살살 흔들어주면서 이, 삼 분 동안 기다려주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과탄산소다는 알칼리성 성분이라 기름때를 뺄 수 있는 건데 오래 담가두면 기름때뿐만 아니라 스테인리스를 제외한 금속들마저 부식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 필터를 오래 담가두면 안됩니다. 시간이 되면 필터를 꺼내주세요. 과탄산소다만으로 기름때가 많이 떨어진 상태인데 칫솔로 가볍게 문질러주면 더 깔끔해집니다. 솔질은 필터의 상태에 따라 선택해서 활용해주세요. 이제 담갔던 물은 버리고 필터를 따뜻한 물로 씻어주세요. 기름때를 씻어내는 거라 찬물이 아닌 따뜻한 물로 씻어줘야 깔끔합니다.
와, 깔끔해진 거 보세요. 처음에 기름때가 꼈을 때와 비교해서 보니 차이가 바로 보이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주방 후드를 청소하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작은 볼에 과탄산소다를 종이컵 기준 사분의 일 컵 뿌리고 주방세제 한 번 뿌린 다음 따뜻한 물을 부어주세요. 과탄산소다가 잘 녹게 휘저어주면 좋습니다. 그 안에 버릴 행주나 수건, 천을 넣어서 담가줍니다. 이제 물기를 꼭 짜준 다음 천을 후드 표면에 낀 기름때에 대고 천천히 눌러주면서 밀어주세요. 크게 힘을 들이지 않아도 바로 닦입니다. 이번엔 여기도 닦아볼까요? 자, 꾹 누르면서 밀어주면 바로 닦입니다. 이렇게 주방 후드도 간단하게 청소가 가능합니다. 어떤가요? 방법도 간단하고 힘쓸 일도 없어서 주방 후드를 쉽게 청소할 수 있겠죠? 저도 청소를 하면서 느끼는 것이지만 청소라는 게 그렇습니다. 열심히 한다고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또 쓰다 보면 다시 더러워지니 허탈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청소에는 너무 높은 목표를 가지고 최선을 다하는 것보다 편리하게 부담 없이 이렇게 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청소의 목적으로는 짧은 시간 만에 집을 완전 깨끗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집이 적절한 단정함을 오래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하고, 오래 유지하려면 집안일과 청소의 부담을 줄이고 간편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래서 같은 청소를 하더라도 더 간편하거나 부담 없는 방법을 찾고 문명의 도움을 받아 청소에 들이는 노력을 최소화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간편하게 청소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 테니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